이 저녁 기도회에 오늘 첫째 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메시지 제목을 능력으로 임하는 하나님 나라 이렇게 정했습니다. 제목을 한번 기억합시다. 능력으로 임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마태복음에서는 천국이라 그럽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전도를 시작할 때부터 전도하기 시작한 주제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랬습니다. 삼 년 내내 전도하시면서 계속해서 전파하시고 전도하신 것은 천국 복음을 전도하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시면서도 제자들에게 남긴 마지막 유언과 명령이 뭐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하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관심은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 늦게 예수 믿고 사도가 됐지만 이 사도 바울이 일생 전도할 때도 하나님 나라가 그의 핵심적인 메시지였어요. <clears throat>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날마다 두란노 서원에서 하나님 나라를 강론했다 그랬어요. 바울이 날마다 날마다 성경을 가지고 설교하고 가르친 내용이 뭐냐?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사도 바울이 나중에 로마 옥중에 갇혀 있으면서도 끝까지 전도했던 내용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 읽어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이 약 이 년 동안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바울이 돈을 내고 셋집에 이 년 동안이나 머물렀습니다. 이 셋집이 바로 감옥인 것입니다. 그 셋집에서 나오지 못하게 하니까 미결수입니다. 미결수. 그러므로 황제에게 재판을 받을 때까지 계속 기다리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년 동안 자기 경비 써가면서 재판을 기다렸던 바울입니다. 그 이 년 동안 자기 셋집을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무엇을 증거했느냐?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다 그랬어요. 예수님도 하나님 나라, 사도들도 하나님 나라, 계속 하나님 나라를 선포합니다. 예수님이 선포한 이 하나님 나라는 장차 다가오는, 장차 다가오는 천당이라고도 일컫는 그 천국만 막연하게 기다리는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전도할 때의 하나님 나라는 지금 여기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바로 그곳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를 사도 바울도 그렇게 전했고 예수님은 그걸 강조하셨습니다. 귀신 들려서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오늘 읽은 본문에서 말합니다. 귀신이 들려가지고 눈이 멀어서 보이지도 아니하고 말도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놀라면서 다윗의 자손이다, 즉 메시아라 이 말이죠. 이 나사렛 예수는 메시아이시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막 감동을 하니까 그것이 듣기 싫었던 시기 질투의 화신들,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느냐? 귀신의 왕 바알 세불의 힘을 빌어가지고 귀신 쫓아내는 것이라고. 귀신 쫓아내는 걸 보니까 귀신의 왕이 덮였다. 우리 예수님이 아주 그냥 귀신의 왕이 그냥 신내림을 받았다 이거죠. 무당 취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잔잔한 귀신을 내쫓고 이 사람이 치료가 됐다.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들에게 하는 말씀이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다 무너지고 스스로 분쟁하는 집도 그 어떠한 나라도 다 서지를 못한다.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다 무너진다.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다 무너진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 자기 졸개 귀신들을 내쫓으면은 귀신의 왕하고 귀신의 졸개가 서로가 다투는 거 아니겠느냐.
분쟁하는 거 아니겠느냐. 그렇게 하고서야 이 귀신의 나라가 어떻게 설 수가 있겠느냐 이 말이죠. 그러므로 귀신의 왕은 귀신의 졸개를 내쫓을 수 없다는 게 우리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죠. 귀신의 왕이 귀신의 신하를 내쫓아버리면 그건 귀신이 왕노릇 할 수도 없잖아요, 사탄이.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힘주어서 하신 말씀이 뭐냐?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한번 따라 하실까요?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다는 거죠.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속에 하나님 나라는 먼 미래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저 높은 공중에 우리가 볼 수도 없는 어떤 저 높은 공중에 있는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하시고 귀신을 내쫓으면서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 쫓아냈으면 하나님 나라가 바로 지금 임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현장, 병 고치는 현장, 표적이 일어나는 바로 그 현장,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바로 그 현장, 바로 거기가 하나님 나라라 이 말입니다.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읽어보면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궁금해가지고 제자들을 보내가지고 질문을 합니다. 그 세례 요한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육 절 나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우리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곳마다 표적이 나타난다는 소식을 듣고 자기는 이제 옥중에 갇혀 있다가 이제 얼마 있지 아니하면은 목이 잘려서 순교할 걸 압니다. 저 헤롯이라고 하는 저 인간이 나를 그냥 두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걸 압니다. 그래서 자기 제자들을 우리 예수님께 딱 갖다 붙여주기 위해서, 얘들아, 나사렛 예수님을 찾아가서 오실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됩니까? 물어봐라 그랬어요. 그 물어보라 이 말은 요한이 의심해서가 아니라 자기는 순교를 당할 것이니까 자기 제자들도 예수님께 다 넘겨주기 위해서 가서 물어봐. 너희들 스스로가 가서 물어보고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시는지 한번 들어봐. 그랬더니 우리 예수님께서 맹인이 보고 걷는 사람, 못 걷는 사람은 걷고 나병 환자는 깨끗해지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해라. 이와 같은 역사, 이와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바로 이 현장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그분이 메시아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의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될 수밖에 없었죠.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보고 듣는 것으로 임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게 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나라는 보고 듣는 것으로 임한다. 보고 듣는 것으로 임하는 하나님 나라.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사도 베드로가 담대히 말합니다. 너희가 지금 보고 듣는 이것을 부활하신 예수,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 하나님이 예수님을 오른손으로 높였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지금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는 먼 미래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우리가 도무지 갈 수 없는 높은 하늘 꼭대기에 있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지금 보고 듣는 걸 부어주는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첫날 저와 여러분이 뭘 기도해야 되겠느냐? 보고 듣는 것을 우리 순복음 강북교회도 부어주옵소서. 우리 순복음 강북교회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보고 듣는 것이 나타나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이 임재하시고 권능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병고침과 귀신이 쫓겨나가는 것과 사람이 달라지는 것과 회개하는 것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이와 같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구름 잡는 기도를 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나라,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 쫓아내는 것이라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느니라 하시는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게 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아주 강한 사람이 지키고 있는 집을 더 강한 자가 들어가 가지고 결박을 해버리면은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을 강탈할 수가 있다는 거죠. 빼앗아낼 수가 있고 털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그 집에 갇힌 사람이 있으면 해방시켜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집이 아니라 성으로 말한다면은 성을 정복하고 성을 강탈해야만이 그 성 안에 있는 포로들을 해방시키고 그 성 안에 있는 보화들을 다 빼앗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더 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가장 강하신 우리 예수님이 왕이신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가장 강하신 권능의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듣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게 하는 이 귀신을 우리 예수님께서 내쫓아버리고 결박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보지 못하게 하고 말도 못하게 하는 귀신보다도 더 강하신 분이라 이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더 강하신 분이니까 그 귀신을 딱 결박해버리고 나가라 그러면 귀신이 나가버리는 것이죠. 이와 같은 권능, 권세와 능력, 권능은 바로 권세와 능력입니다. 가장 강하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 가장 강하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니까 안 믿어지십니까? 가장 강하신 분이 누구냐? 북한산 산신령일까? 한강에 있는 용왕일까? 부처님이 가장 강하지 않겠는가? 이런 잡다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왜 그런가 하면은 유명한 무당집에 가면 컴퓨터를 가지고 고객 관리를 해요. 그런데 컴퓨터를 가지고 무당이 관리하는 고객 관리 속에 어느 교회 권사, 어느 교회 집사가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무당집을 출입하고 거기 가가지고 내가 어느 교회 권사요, 집사요 했던 바로 그 사람들은 예수님보다도 무당이 섬기는 그 신령이 더 강하다고 하는 믿음이 있으니까 그거 간 거 아니겠냐 이거.
여기서 혹시 찔리는 분 계십니까? 아이고, 그 무당께서 내 이름을 발설했을까? 이런 식으로 의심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습니다 하면서도 한쪽 구석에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게 우리 인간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가장 강하신 권능의 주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예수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자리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가장 강하신 권능의 주님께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가장 강하신 우리 예수님, 병마를 결박하시고 병을 고쳐 주옵소서. 귀신을 결박하고 귀신에게 고통받는 사람이 해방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세력을 결박하시고 빛을 주시옵소서. 어리석음과 혼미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주셔가지고 그걸 갖다가 확 결박해버리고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미련하고 불순종하고 음란하고 방탕하고 술 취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자 하는 이 망나니 같은 이런 모든 흑암의 세력을 우리 예수님께서 딱 결박을 해버리고 해방시켜주면은 정신이 말짱하게 돌아올 수 있겠죠. 그동안에 한 오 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 청와대는 소위 말해서 종북 좌파라고 하는 이 사람들이 붙들고 흔들었습니다. 나라가 어떻게 됐습니까? 참 어렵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합니다. 주여, 대한민국의 종북 좌파를 하나님이 결박시켜 주시고 예수님이 싹 결박시켜 주셔가지고 이 나라가 진정한 자유민주국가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북한은 빨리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중공도 다 무너지고 쪼개지게 하여 주시고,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저 푸틴이 뭐 내일인가 뭐 요 며칠 안에 암 수술을 받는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하나님 데리고 가달라는 기도는 참 그렇고, 내 주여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데려가 버리시면은 전쟁 끝납니다. 그냥. 그 어쨌거나 이 독재하고 공산주의, 푸틴이 정복하는 지역마다 지금 레닌 동상을 세우고 있어요.
저 북한에 말이죠, 김일성, 김정일 동상이 오만 개가 넘습니다. 오만 개가 넘어요. 이 푸틴이 정복하는 지역마다 레닌 동상을 지금 세우고 있다니까요. 천구백구십 년대 옐친이라고 하는 민주투사가 그냥 고르바초프를 내쫓고 정권을 잡고 그래서 나라를 다시 한번 민주화하겠다고 혁명을 일으킬 때에 쇠 밧줄을 가지고 레닌 모가지를 걸어가지고 크레인 가지고 땡겨가지고 깨 부셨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민주화가 되는, 민주화가 된 줄 알았더니 이 공산당 귀신이 이 푸틴 속에 숨어가지고 있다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여, 가장 권세가 강하고 능력이 크신 우리 예수님께서 귀신을 결박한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역사 속의 악한 자들을 결박시켜 주시고 해방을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간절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 주인 되신 하나님, 그 주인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시고, 임재하시는 그분이 결박할 것을 결박해버리고 해방을 주시고, 말 못하는 사람 말하게 하여 주시고, 보지 못하는 사람 보게 해주시고, 꼬부라진 사람 펴게 해주시고, 부정적인 사람 긍정적인 사람으로 바꿔주시고, 잘 모르고 헤매던 사람 똑바로 알게 해주시고, 이러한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자리다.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 나라 될 수 있는 것은 그 교회를 통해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 순복음강북교회가 뜻없이 모였다 헤어졌다 하는 인간의 집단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임재하시고 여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만 되겠습니다. 지구역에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야만 되겠습니다. 이걸 위해서 우리는 간절히 기도하고 지구역 모임 때마다 이러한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서로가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이렇게 기도하라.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로 십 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기 보면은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거는 이 다음에 최후로 갈 천당, 그것도 임해야 되겠지만 여기서 기도하라고 하는 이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권능의 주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그 권능을 나타내 주시고 저 한 사람도 그 권능 속에 들어가 가지고 변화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집에서 날뛰고 있는 귀신이 있다면 주님, 이 귀신을 결박시켜 주옵소서. 내 속에서 설치고 있는 더러운 귀신이 있으면 이 귀신을 하나님이 묶어 주시옵소서. 이 귀신이 붙들고 있던 걸 다 빼앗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을 봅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그까지만 읽습니다. 네. 삼십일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건 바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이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가가지고 협박을 받고 나와가지고 성도들을 모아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는, 교회에서 주여 삼창하고 합심 기도하는 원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뭐 원조가라는 게 많죠. 막국수 원조, 칼국수 원조, 뭐 지방마다 가면은 자기 집이 원조래요. 주여 삼창하고 합심한 기도가 사도행전에 나오는데 바로 여기가 원조요. 그들이 모여가지고 하나님께 큰 소리로 소리 높여 기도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소리 높여. 대주재여 그랬어요. 대주재가 뭡니까? 주여입니다. 대주재는 주권자라 이 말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대주재가 되십니다. 그분에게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이제도 대한민국을 굽어보시옵고, 이제도 내 가정을 굽어보시옵고, 이제도 내 마음 나도 모르게 행동하는 나를 굽어보시옵소서. 내 자식과 내 가정을 굽어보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권능을 허락해 주시고 병을 낫게 하여 주시고 표적과 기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 사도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합심해서 기도했던 바로 이 기도는 지금도 계속돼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도 계속돼야 됩니다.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올릴 때에 우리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는 먼 미래가 아니요, 미칠 수 없는 저 높은 곳만이 아니요, 지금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이요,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이요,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귀신을 결박하고 자유를 주시는, 해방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지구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시옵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순복음 강북교회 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 이제 새 출발하는 대한민국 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 결박할 존재들을 결박시켜 주옵시고, 풀어 해방시켜 주시옵시고, 진정한 자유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경제가 발전하게 하여 주옵시고, 국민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갈 바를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밤도 개인 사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든 개인의 기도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주옵시고 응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